안녕하세요. 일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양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신정동 목동우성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오이억보다 이십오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목동우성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오이억보다 이십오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 목동 삼 차 월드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구 점 오억보다 이십삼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벽산블루밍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이억보다 이십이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삼억보다 이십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삼억보다 이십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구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사억보다 십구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목동 신시가지 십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구팔억보다 십팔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사억보다 십팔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양천중앙하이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사억보다 십팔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신정현대 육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삼일억보다 십칠 점 구칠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칠억보다 십칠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신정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억보다 십칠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칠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칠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칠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칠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칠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일억보다 십칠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일억보다 십칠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일억보다 십칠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일억보다 십칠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일억보다 십칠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억보다 십칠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 목동 삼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육억보다 십칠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